예, 구원의 하나님을 기억하라, 구원의 하나님을 기억하라 이런 제목으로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 우리 잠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가 어릴 때에 그때는 흑백 티비 시대였는데, 어, 그 티비에서 그 알렉스 헤일리라고 하는 그 미국 사람이 쓴 뿌리라는 드라마를, 어, 본 적이 있습니다. 어, 아마 여러분들 중에도 본 분들이 계실 텐데요. 그 드라마의 주인공은 이 쿤타 킨테라고 하는 사람인데, 어, 아프리카에서 이렇게 노예 상인에게 붙들려, 어, 아메리카 대륙으로, 어, 온, 어, 노예가 된 인물입니다. 당시 많은 아프리카인들이, 어, 아메리카 대륙으로 억울하게, 어, 붙들려서 가족과 생이별을 하고 이 미국 대륙으로 와서 거기에서 이제 비참한 노예 생활을 했는데요. 어, 그런데 이 쿤타 킨테라는 이 인물은, 뿌리라는 드라마의 주인공 쿤타 킨테는 비록 불행하게 이렇게 붙들려 와서 노예 상인에 의해서 붙들려 와서 노예가 되었지만 노예의 삶을, 어, 자기가 노예라는 사실을 받아들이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 노예의 삶을 이렇게 받아들이지 않고 기회가 있을 때마다 그 계속 탈출을 시도합니다. 그리고, 어, 그린, 그래서 이제 탈출을 실패할 때마다 이 백인 주인들은, 농장주는, 어, 아주 가혹한 벌, 벌을 채찍질을 하고 또 형벌을 줍니다. 어, 그래서 심, 시, 심했을 때는, 어, 그 영화에 참 보기 힘든 장면 중에 하나는 그 노예 주인이 그 쿤타 킨테 탈출하다 실패한 쿤타 킨테의 발가락을 이렇게, 어, 끊는 일까지도 이렇게, 어, 방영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이런 쿤타 킨테는 자신이 노예라는 사실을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자유인이라는, 어, 것을 늘 기억하면서 이 탈출 시도를 포기하지, 에, 않습니다. 어, 그리고 자기 이름도 미국식 이름을 받아들이기를 거부하고 이렇게 쿤타 킨테라고 하는 그 이름을 고수하죠. 그리고 이제, 어, 나이가 점점 들어갑니다. 어, 그의 모든 탈출 시도는 실패했고, 그렇지만 그런 와중에도 그는, 어, 자신의 그 아프리카인이라는 사실과 그래서 아프리카인으로서 자신의 언어와 또 그 신앙과 그런 정체성들을 자녀들에게 이렇게 제, 이 계속 가르칩니다. 그래서 그 쿤타 킨테의 후손들은 아버지는 비록 노예로 붙들려와서 노예적 상황에서 벗어나지 못했지만 그 자녀들은 노예가 아닌 자유인으로 살아가게 되는 그런 내용의 드라마였습니다.
아, 정말 이 드라마를 보면서 사람이 그 자기의 정체성을 잊지 않고 기, 기억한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저는 그 어린 시절에 마음에 깊이 새겼습니다. 어, 우리 속담에도 그런 말이 있지요. 어, 호랑이 굴에 들어가도 정신만 차리면 죽지 않는다. 어, 이런 말을 하는데요. 거기서도 분명한 것은 어, 어디를 가든지 바른 정신을 갖는 것이 참 중요하다 하는 얘기입니다. 오늘 본문도 이제 사실 비슷한 내용인데요. 본문은 이제 모든 것이 여호수아서의 마지막 장이기도 하고 여호수아에서에서 여호수아가 행했던 어, 사역들, 가나안 정복을 위한 전쟁들, 그리고 가나안 땅의 분배들, 이 그런 모든 것들이 끝나고 이제 상당 시간이 지난 시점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호수아도 떠날 때가 점점 다가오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가나안 땅에서 어떻게 해야 이 가나안 땅 정복이 끝났다고 모든 것이 끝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올바르게 살아가는 일이 남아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어떤 자세로 살아야 될지를 가르쳐주는 내용입니다. 어, 그래서 어찌 보면 여호수아의 고별 설교라고 할 수 있겠죠. 어, 거기에 보면 오늘 본문에 보면 가장 먼저 당부하는 것이 여호수아가 어, 참 이스라엘 백성이 원래 자신들이 어떤 백성이었는지를 잊지 말라 하는 것입니다. 여기 이 절을 한번 보시면요. 이 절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옛적에 너희의 조상들 곧 아브라함의 아버지 나홀의 아버지 데라가 강 저쪽에 거주하며 다른 신들을 섬겼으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여호수아는 그 이스라엘의 믿음의 조상 또 혈일통의 조상이라 할 수 있는 그 아브라함 얘기를 합니다. 그 아브라함 얘기를 뭐라고 하느냐면은 아브라함의 아버지 나홀의 아버지 데라가 그 아브라함의 아버지가 무엇을 했느냐면은 저 유프라테 강 저쪽 그 바벨론 땅이겠죠. 그곳에서 이렇게 다른 신들을 섬겼다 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그, 어, 그들은 사실 하나님의 백성과는 상관없는, 그들의 조상은 하나님의 백성과는 상관이 없는 그냥 우상을 섬기고 우상을 만드는 그런 조상들이었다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그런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이죠. 어, 그렇기 때문에 참 이것을 기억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사실 어, 그렇지 않습니까? 어, 만약 우리가 우리 교회의 사역자를 어, 모셔오게 된다 하면 어, 여러분 그런 날이 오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그럴 때 어떤 분을 뽑겠습니까?
제대로 된 믿음의 가정에서 자라고 신앙교육을 받고 또 사역을 한 그런 사람을 어, 이렇게 사역자로 모시고 싶을 것입니다. 그, 그 부모님이 무당이거나 어, 그 아주 부처를, 돌부처를 깎는 그런 석공이거나 아니면은 저 점쟁이거나 이런 사람이었던 그, 그 부모, 그런 부모에게서 자라난 사람을 사역자로 뽑겠습니까? 아니면 그 정말 제대로 된 교육을 받고 제대로 된 믿음의 가정에서 자라난 사람을 뽑으려고 하겠습니까? 어, 뭐 말할 것도 없겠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아버지, 아브라함의 아버지가 그 달신을, 님나라고 하는 달신을 섬겼던 그 아브라함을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그 부른 아브라함, 아브라함의 후손 가운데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민족을 세우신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 어, 이 역사적 뿌리를 잊지 말고 기억하라 하는 것이 여호수아가 이렇게 백성들, 어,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는 당부입니다. 어, 우리가 어, 하나님의 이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에서 살아갈 때에 꼭 잊지 말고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가 원래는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있었던 허물과 죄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죄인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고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우리를 하나님이 살리셨고 하나님의 이 놀라운 백성이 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일하게 하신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그런 감사한 마음으로 사는 것이 첫 번째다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보면 이 여호수아가 당부하고 있는 것이 어, 하나님만이 진짜 하나님이신 것을 잊지 말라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보면 오 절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내가 모세와 아론을 보내었고 또 애굽에서 재앙을 내렸나니 곧 내가 그들 가운데 행한 것과 같고 그 후에 너희를 인도하여 내어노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 보면 사실 사 절부터 해서 계속해서 이제 쭉 어, 칠 절까지의 애굽에서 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불러내오셨던 것을 기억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실 애굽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불러내실 때 열 가지 이적과 한 가지 더 큰 이적, 홍해를 가르시는 사건까지 해서 그런 이적들을 나타내셨습니다. 이런 이적들을 나타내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이 이적들의 그 목적은 단순하게 이적을 위한 이적이 아니라 그 이적, 이적이란 말은 이 뜻이 있는 기적이란 뜻이죠. 이 이적은 애굽의 신들이 가짜 신들이고 여호와만이 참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을 나타내기 위한 기적이 열 가지 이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애굽 사람들이 신으로 섬기고 있었던 뭐 나일강이나 개구리나 이나 파리나 이런 것들은 가짜 신들이고 오직 진짜 신은 하나님 한 분뿐이다 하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신 분. 그리고 마지막 홍해를 가르시는 사건을 통해서는 이 죽음을 세상을 정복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다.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시다 하는 걸 가르쳐 줬는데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갈 때에 여러 가지 가나안의 우상들, 우리가 잘 알지 않습니까? 바알도 있고 아세라도 있고 여러 가지 우상들이 많이 있는데, 그런 우상들이 가짜고 진짜 하나님은 여호와 하나님 뿐이시다는 사실을 잊지 말고 살아라 하는 것입니다. 정말 어, 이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 바로 이거 아니겠습니까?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어, 참 한 아이가 우리에게 태어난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구원은 인간에게서 나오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나온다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땅의 참신은 하나님 한 분뿐이시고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된다. 나머지는 다 가짜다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찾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의 살 길이다 하는 것을 지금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깨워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세상에 참신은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참신이십니다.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사실을 알고 알기 때문에 또 이 새벽에 어, 이 십이월 마지막 주 첫 월요일 새벽에 이렇게 나와서 하나님 말씀 듣고 또 기도하려고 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우리가 더욱더 이 인생에 있어서 이것을 놓치지 말고 하나님 앞에 서는 순간까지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어, 이렇게 우상 숭배의 끝은 몰락이다 하는 것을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 깨우쳐 줍니다. 어, 참, 이 하나님이 참 은혜 받을 자격 없는 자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이렇게 일깨우신 후에 정말 어, 우상 숭배를 그래도 너희가 하게 되면 그 끝이 몰락이다 하는 것을, 파멸이다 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팔 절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또 너희를 인도하여 요단 저쪽에 거주하는 아모리 족속의 땅으로 들어가게 하매 그들이 너희와 싸우기로 내가 그들을 너희 손에, 손에 넘겨주매 너희가 그 땅을 점령하였고 나는 그들을 너희 앞에서 멸절시켰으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참 하나님께서는 여기에 보니까 이 우상을 섬기는 가나안의 여러 족속들, 어, 특히 아모리 족속을 언급하고 있는데요. 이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서 이 아모리 족속을 멸절시키셨다, 멸절시키셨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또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했던 모압 발락을 하나님이 심판하셨다 하는 얘기들을 쭉 말씀하시고, 또 가나안의 일곱 족속, 십일 절에 가보면 일곱 족속을 이스라엘 손에 붙이신 이유가 이 무엇입니까? 지금 언급했던 이런 다양한 가나안 족속들, 또 모압 사람들, 이런 사람들의 공통점은 뭐냐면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 그 헛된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는가 하면은 하나님을 그런 사람들을 쫓아내시고 그런 사람들을 진멸하시고 그런 사람들을 이렇게 이, 어, 참 사라지게 만드시는 다는 것을 보게 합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서 우상을 섬기는 어, 이런 민족들의 최후가 이렇다는 것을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백성이라 할지라도 우상을 섬기고 헛된 것들을 쫓으면 그렇게 된다 하는 것을 이렇게 경고하시는, 경고하는 것이죠. 어, 불행스럽게도 사실은 이런 경고가 잘 들어지지 않고 나중에 이스라엘이 망하는 이유가 이런 우상들을 섬기다가 남북으로 갈라져서 각각 아수르와 바벨론에 망하고 맙니다만, 어쨌든 여호수아의 이 말을 이스라엘 백성이 유념하고 깊이 새기고 잘 들었더라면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서 쫓겨나고 진멸당하는 일은 없었을 텐데 하는 참 그런 씁쓸한 생각이 듭니다. 사실 어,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곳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신앙의 순결을 지키고 사는 일이 더 중요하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 세 가지, 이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에게 당부한 세 가지는 첫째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다는 것, 두 번째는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시라는 것, 그리고 세 번째는 이 우상을 섬기면 결국 진멸당한다는 것을 잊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 가지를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그것에 감사하고 우리의 구원의 하나님은 하나님 한 분뿐이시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헛된 우상 숭배의 결말은 비참함임을 우리가 명심하고 살아가는 이번 한 주간 되시고 또 우리 부르심의 가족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